지금으로부터 불설대승 팔대만나라경을 독송토록 하겠습니다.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겁 난조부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애 진실의 개법장진언 오마라남 마라다 오마라남 아라다 오마라남 마라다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보타락가산에 있는 성관자재 보살의 궁전에서 무수백천구지 나유타의 보살들이 공경히 에워싼 가운데 계셨다. 이때 모임 가운데 보장월광이라고 하는 한 보살이 그 자리에서 일어나 오른쪽 어깨를 드러내고 오른쪽 무릎을 땅에 대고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여래 응공정등각이시여, 지금 여쭐 것이 있사오니 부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푸시어 저의 의혹을 끊어주소서. 이때 세존께서 보장월광보살마하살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지금 나에게 즐겨 듣고자 하는 법을 묻는구나. 그것이 무엇이냐? 마땅히 너를 위해 말해주리라. 이때 보장월광보살마하살이 부처님 말씀을 듣고 나서 부처님께 아뢰었다. 세존이시여, 만일 어떤 선남자나 선여인이 팔대만 나라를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받아지니고 공경하고 공양해야 합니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장하다 장하다 만나고 어떤 선남자나 선여인이 팔대만나라를 법에 따라 받아 지니고 공경하고 공양하면 큰 공덕이 있으며 지혜가 나오고 이익이 한량없을 것이다. 그리고 나아가서 삼계 중생이 모두 무등정지를 성취하게 될 것이다. 선남자야, 너는 이제 잘 들어라. 너를 위하여 팔대보살의 근본심 대명을 갖추니 팔대만나라를 말하리라. 만일 황상지송하고 공경하고 공양하며 모든 오역충재와 온갖 악한 일이 다 멸하여 없어지고 능히 무상승의를 성취하게 될 것이다. 대명은 다음과 같느니라. 옴마하미라 사바와 옴마하미라 사바와 옴마하미라 사바와 옴마하미라 사바와 옴마하미라 사바와. 이것은 바로 부처님의 심대명이다. 만나라의 중심에 안치하고 이 대명을 외운 다음 부처님께 공양하라. 그 다음에 성관자재 보살의 심대명은 다음과 같다. 옴하리 하바나마시리예 사바와 옴하리 하바나마시리예 사바와 옴하리 하바나마시리예 사바와. 자시보살의 심대명은 다음과 같다. 메하라니 사바와 메하라니 사바와 메하라니 사바와. 허공장보살의 십대명은 다음과 같다. 아하리바야 사바와 아하리바야 사바와 아하리바야 사바와.
보현보살의 십대명은 다음과 같다. 사리 아야 사바화 사리 아야 사바화 사리 아야 사바화. 금강수보살의 십대명은 다음과 같다. 구미라 사바화 구미라 사바화 구미라 사바화. 만수실리보살의 십대명은 다음과 같다. 시리암나가 사바와 시리암나가 사바와 시리암나가 사바와. 재계장보살의 십대명은 다음과 같다. 니사라바 사바와 니사라바 사바와 니사라바 사바와. 지장보살의 십대명은 다음과 같다. 아하라 사바와 아하라 사바와 아하라 사바와. 이와 같은 팔대보살의 근본대명의 여래 만나라를 만들어 만일 어떤 선남자나 선여인이 이 다라니를 법에 따라 받아지니고 지심으로 근본대명을 지송하면 그 사람은 속히 아뇩다라 삼략삼보리를 성취하게 될 것이니라. 원이자공덕 부급일체아등 여중생 당생극락극 동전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